병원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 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방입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지나갑니다. 거리에서, 버스 안에서, 카페에서 우리는 무수한 사람들과 순간을 함께합니다. 그중 대부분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되고 우리의 삶에서 흔적을 남기지 못합니다. 하지만 가끔은 우연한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특히 병원처럼 힘들고 외로운 장소에서의 우연한 만남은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병원의 긴 복도에서, 좁은 대기실에서 어떻게 누군가와 연결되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같은 병실의 손. 육십팔 살이 되던 해 나는 처음으로 큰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허리에서 시작된 통증이 악화되어 결국 수술이 필요해졌습니다. 나는 수술실로 들어가기 전 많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나이가 들었기 때문일까요? 죽음이 가까워진 것 같은 불안감이 자꾸만 밀려왔습니다. 병실은 이 인실이었습니다. 나는 창가 쪽 침대에 누워 있었고 반대쪽 침대에는 이미 누군가 누워 있었습니다. 칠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나를 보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 부드러운 목소리가 나를 조금 안심시켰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할머니가 먼저 물었습니다. 나는 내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나도 같은 거야. 수술 받은 지 사흘 됐어. 처음엔 정말 힘들지만 나흘쯤 지나면 많이 편해져. 그 말은 내게 첫 번째 위로가 되었습니다. 같은 통증을 겪고 있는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웠는지요. 나는 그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크게 웃었습니다. 첫 이틀은 지옥이었어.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고 약의 부작용으로 정신도 멍했어. 그런데 셋째 날이 되니까 조금씩 세상이 보이더라고. 그리고 나흘째 되니까 화장실도 혼자 가고 싶어졌어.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행운이 있다는 거야. 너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그 할머니의 말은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누군가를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행운을 느낀다니요. 나는 그 할머니를 통해 배웠습니다. 힘든 시간도 누군가와 함께하면 견딜 수 있다는 것을. 수술 후 나흘째 되는 날 나는 할머니와 함께 복도를 걸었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한 발씩 나아갔고 할머니는 내 팔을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얼마나 따뜻했는지요. 나는 느꼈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두 번째 이야기, 수술 대기실의 대화. 검진을 위해 병원에 다시 들어갔을 때 나는 대기실에서 오래 기다려야 했습니다. 예약 시간이 밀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의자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병원의 대기실은 항상 그렇습니다. 같은 고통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지만 모두가 침묵 속에 있습니다. 그때 옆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말을 걸었습니다. 오래 기다렸어요. 처음엔 뭐라고 대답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그 할아버지의 눈빛이 친절해 보였습니다. 나는 대답했습니다. 한 시간쯤 됐어요. 나도. 이 병원도 예전보다는 빨라졌지만 여전히 오래 걸리네. 할아버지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처음 이 병원 왔을 때는 두 시간을 기다린 적도 있어. 지금은 한 시간이면 빨라진 거지. 그 말을 듣고 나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같은 답답함을 가지고 있던 우리가 갑자기 가까워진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계속했습니다. 이 정도면 참을 만하지. 병원 기다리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뭐 있겠어. 인생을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야지. 그 할아버지의 말은 단순했지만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내가 너무 작은 일에 불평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그 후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는 오십 년을 같은 회사에 다녔다고 했습니다. 정년을 맞고 내려놓는 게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용한 삶이 좋다고 했습니다. 일할 때는 빨리 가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천천히 가도 괜찮더라고. 그게 행복인 줄 아는데 너무 늦은 거야. 그 대기실에서 우리는 한 시간 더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전혀 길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인생에 대해 이야기했고 나이 든다는 것이 뭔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 번호가 불렸을 때 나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한 번 더 만날까요? 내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웃었습니다. 글쎄, 다음 검진 때 또 만날 수도 있지. 이 병원에 오는 사람들은 다 정기적으로 오니까 우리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의 말은 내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 그 말이 나를 바꿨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약국 앞에 우연. 병원 약국 앞에서 나는 누군가에게 팔을 잡혔습니다. 돌아보니 팔순이 넘어 보이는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당신 아니야? 예전에 병원에서 함께 걸어다니던 분 아니야? 나는 그 순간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얼굴을 보니 뭔가 낯이 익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내가 그때 당신 병실에 있던 할머니야. 같이 복도에서 걸었잖아. 아, 그렇군요. 나는 깨달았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 그리고 많은 환자를 만난 후에 그 할머니는 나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얼마나 감동했는지요. 나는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디 안 좋으세요? 나, 나는 이제 아무데도 안 좋아.
다만 정기적으로 와서 확인만 받아. 그런데 당신은 좋아졌어. 나는 할머니에게 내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완전히 나은 건 아니지만 그때보다는 훨씬 낫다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래, 다행이야. 그때 당신이 정말 무서워하던 모습이 기억나. 밤에 통증이 심해서 자지 못했고 아침마다 아프다고 신음하고. 그런데 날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더니 퇴원할 때는 많이 나아 보였어. 할머니는 당시의 내 모습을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당시의 기억을 많이 하지 못했는데 할머니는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는 우리를 기억한다는 것을, 우리가 힘들 때의 모습을, 우리가 일어설 때의 모습을. 할머니는 나에게 손을 잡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요즘 많이 생각하는 게 있어. 병원에서 만난 사람들이 모두 건강해졌을까 하는 거야. 그때 우리 병실에 있던 그 아저씨, 그 아주머니들 말이야. 당신이 건강해지신 거 보니까 내 마음이 정말 놓여. 누군가는 이겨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내 회복이 단순히 내 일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는 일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수술실 앞에 기도. 어머니의 수술을 기다리던 날, 나는 수술실 앞에 대기실에서 수시간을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나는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 속에서 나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낡은 기도문을 읽는 할아버지, 묵주를 만지며 입술을 움직이는 할머니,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모으는 아주머니들. 우리는 모두 같은 불안 속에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누구 수술이세요? 나는 어머니라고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아내 수술이 방금 끝났어. 팔 시간이 걸렸어. 지금 회복실로 옮겨가고 있을 거야. 나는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다행이네요. 잘 되셨나 봐요. 할아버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글쎄, 앞으로 봐야지. 수술이 끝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부터가 더 중요해. 회복이 문제거든. 그 말은 나에게 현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수술이 끝나는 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그렇다면 나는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할아버지는 계속했습니다. 첫 번째 수술은 십 년 전이었어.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 아내도 힘들었고 나도 정말 힘들었어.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더 단단해졌어. 이번이 세 번째 수술인데 이제는 이것도 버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왜냐하면 앞서 두 번을 견뎌냈거든. 할아버지의 말은 내게 힘을 주었습니다. 힘든 시간도 견딜 수 있다는 것을. 특히 이미 견뎌낸 사람의 말은 더욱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수술이 잘 끝났습니다. 의사는 회복 상태가 좋다고 했습니다. 나는 할아버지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려 했지만 할아버지는 이미 아내를 보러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의 말은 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나를 어머니의 회복 과정 동안 견디게 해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건강검진실의 만남. 나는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갑니다. 그곳은 이미 내 일상의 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는 항상 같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정기적으로 오는 사람들 말입니다. 어느 날 검진 중에 이전에 한번 본 것 같은 할머니와 마주쳤습니다. 할머니는 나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어, 당신 혹시 예전에 여기서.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대화는 길어졌습니다. 할머니는 이미 팔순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실에 정기적으로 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나 이제 여기 단골이야. 의사들도 내 얼굴 뻔뻔해서 웃어. 하지만 나는 이렇게 와서 이들과 만나는 게 좋아. 이 병원이 없었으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못 만났을 거야. 내가 질문했습니다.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이 중요해요? 할머니는 대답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모두 같은 것들을 두려워하고 같은 것들을 겪고 있잖아. 그러면서 자연스레 친해져. 물론 실명으로 친하진 않지만 여기서 만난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 말을 듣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병원은 단순히 아픈 곳을 치료받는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만나고 연결되는 장소라는 것을. 우리는 병원에서 아픔을 공유하고 그 공유 속에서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응급실의 밤. 응급실에 실려 들어갔을 때 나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갑자기 다가온 흉통으로 나는 겁이 났습니다. 혹시 이게 심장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의 검사 결과는 심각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관찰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나는 응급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옆 침대에는 한 할아버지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할아버지도 나와 마찬가지로 흉통 때문에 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이는 비슷했지만 그 할아버지가 훨씬 더 담담해 보였습니다. 처음이에요? 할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웃었습니다. 나는 이게 다섯 번째야. 처음에는 정말 죽을 줄 알았어. 하지만 매번 이렇게 와서 검사받고 괜찮다고 듣고 나가. 그러다 보니 이제 이 정도는 큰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그게 정상인가요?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면요? 할아버지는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 정상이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나이까지 산다는 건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는 뜻이야. 중요한 건 이 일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거야. 그 밤 나는 그 할아버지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인생에 대해, 죽음에 대해, 그리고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응급실의 밤은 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 나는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그 누군가는 나보다 먼저 이 모든 것들을 경험했고 그 경험 속에서 지혜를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침이 되고 나는 퇴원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더 오래 관찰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떠날 때 인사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다시 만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의 말은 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나이까지 산다는 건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는 뜻이야. 맺은 말, 병원에서의 우연한 만남의 의미. 병원은 우리가 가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 병원의 복도는 슬픔으로 가득하고 병원의 대기실은 불안으로 넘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병원에 가서 아픈 사람을 본다는 것도 힘들고 자신이 아프다는 것도 힘듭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무언가 소중한 것을 얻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깨달음입니다. 병원에서 우리는 같은 고통을 가진 사람들을 만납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경험을 통해 배웁니다. 우리는 그들의 용기를 보고 그 용기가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우리는 그들과 아무것도 나누지 않았지만 우리는 이미 무언가 중요한 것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아픔과 두려움 그리고 그것을 견디어내는 방법입니다. 병원에서의 우연한 만남은 사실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같은 시간에 같은 고통을 안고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그 누군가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 누군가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 누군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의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아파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겁을 먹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혼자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알아야 합니다. 병원의 복도에서, 대기실에서, 침대 옆에서 누군가는 그들을 보고 있다는 것을, 누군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을, 누군가는 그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의 아픔은 공유될 때 가벼워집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나누어질 때 줄어듭니다. 우리의 고독은 누군가를 만날 때 사라집니다. 병원이라는 장소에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 속에서 우리는 더욱 인간답게 됩니다. 내가 만난 모든 할머니들, 모든 할아버지들, 모든 환자들은 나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은 내게 용기를 주었고, 내게 희망을 주었고, 내게 우리가 함께 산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비록 우리는 이름을 모를 수도 있고 다시 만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병원이라는 장소에서 만났고 그 만남은 우리 모두의 인생을 조금씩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당신이 병원에 가야 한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거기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 복도에서, 그 대기실에서, 그 진료실에서 당신은 누군가를 만날 것입니다. 그 누군가는 당신과 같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 누군가는 당신에게 웃음을 줄 수도 있고 용기를 줄 수도 있고 단순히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의 우연한 만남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바꾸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순간순간을 바꿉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느꼈던 그 순간을 바꾸고, 우리가 절망했던 그 순간을 바꾸고, 우리가 두려워했던 그 순간을 바꿉니다. 그것이 우연한 만남의 힘입니다.
우리는 병원이라는 낯선 곳에서 누군가를 만납니다. 그 누군가와 나누는 대화는 짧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가능성도 낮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만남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받는 무언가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느낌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입니다. 병원에서의 우연한 만남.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작은 빛이 됩니다. 그 빛은 밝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그 빛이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 빛이 우리를 일으키고 그 빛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 모두는 병원의 복도를 걸어갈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미 걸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당신은 누군가를 만날 것입니다. 그 만남을 축복하세요. 그 만남 속에서 당신이 나누는 말 한마디, 그 만남 속에서 당신이 보이는 미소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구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함께 살아갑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을 기다립니다. 우리 모두 병원에서 누군가를 만납니다. 그 만남이 축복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